아세아 농업용 운반차 구매문의 010-719-0-3232 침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아세아 농업용 운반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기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세아 운반차입니다. 사륜조향. 덤프. 리프트 기능이 있는 농업용 운반차입니다. 적재함 상태 최상입니다. 올 정비 완료했습니다. 좋은 분 만나서 사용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색창에 신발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판매가격 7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190-3232 아세아 농업용 운반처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